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구월 십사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시각 현재 서울중앙지검에서는 조국 법무부 장관의 오촌 조카 조모 씨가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인천공항에서 체포됐죠. 어, 그리고서 들어와서 조사를 받고 있는데, 가장 큰 관심은 과연 조국 법무장관의 오촌 조카인 이 사람이 왜 들어왔을까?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 여기저기에 좀 관련 전문가들한테 취재를 해봤습니다. 물론 누구도 정확하게 팩트로서 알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 검찰이 바로 인천공항에서 데려와서 서울중앙지검으로 압송해서 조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거기에서 흘러나오는 얘기는 전혀 없고, 더군다나 조국 장관과 장관 주변에서 피의사실 공표 부분에 관해서 어마어마하게 검찰을 압박하고 있는 순간이기 때문에 이 순간에 만약 자칫 잘못해서 이 조국 장관의 오촌 조카와 관련한 검찰의 조사 결과가 조금이라도 만약에 그 드러난다면 또는 언론에 보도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조국 장관과 그 주변, 왜냐하면 대검에다가 조, 저 윤석열 검찰총장을 수사팀에서 배제하자라고 제안했던 법무부 차관이나 검찰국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아마 당장 법무부에서 감찰팀을 내려보내서 어떻게 피의사실이 공표가 됐느냐, 감찰하자, 이런 식으로 나서면서 수사를 방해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검찰, 지금 서울중앙지검에서는 일반적인 일상적인 공보 업무조차 지금 마비될 지경이다. 왜 그러냐면 아예 접촉 자체를, 기자들 접촉 자체를 지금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또한 검찰에 대한 굉장한 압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기자들의 정상적인 취재 활동은 보장돼야 하는 것이지, 그게 꼭 피의사실 공표? 아니, 피의사실 공표라는 게 기자들이 열심히 취재해서 그 일단에 하나라도 이렇게 취재해서 가서 보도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걸 지금 뭐 어마어마하게 부풀려서 마치 검찰하고 무슨 짜고 치는 것처럼 언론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검찰도 책을 잡히지 않기 위해서 굉장한 몸조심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찌됐든 간에 왜 들어왔을까가 핵심인데, 제가 그 포인트를, 이거는 뭐 제가 팩트로서 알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제 과거의 경험과 그 다음에 검사를 했던 분들의 증언, 이런 사람들의 분석과 다 해서 우선 가장 가능성이 높은 부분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가능성이 높은 부분은 첫째, 바로 검찰이 이 코링크 사모펀드의 대표였죠? 이모 씨. 이 사람에 대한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과 더불어서 웰스씨앤티 대표 최모 씨에 대한 구속영장도 기각했습니다. 근데 이 기각을 하면서 보통은 뭐 범죄가 성립하는 데에 뭐 다툴 여지가 있다든지, 뭐 증거인멸이나 도주의 우려가 없다든지, 뭐 이래서 기각을 하게 되기 마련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두 사람에 대한 건 뭐 약간씩 차이가 납니다만은 거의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이 코링크 피의 대표인 이모 씨에 대해서는 자본시장법 위반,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배임과 횡령 혐의로 영장을 청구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웰스씨앤티 최모 씨에 대해서는 그냥 횡령 혐의만 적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에 대해서 그 영장을 기각한 이유는 비슷합니다. 첫 번째, 우선 이 사건과 관련한 사실관계를 대체로 인정하고 있다는 점, 범죄 혐의를 인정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관련하여 증거가 수집되어 있는 점. 그러니까 증거는 이미 뚜렷하다. 이거 뭐 저 증거 인멸할 가능성 별로 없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 다음에 피해자의 관여 정도와 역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분이 주목이 되는 겁니다. 피해자의 관여 정도와 역할. 그러니까 이 사람들 어느 정도나 관여했느냐. 근데 이거는 우리가 어떤 추측을 가능케 하냐면, 아, 그러니까 이 코링크 사모펀드의 이모 대표라는 사람하고 웰스씨앤티의 최모 대표라는 사람은 이 사건의 전체적인 맥락에서 볼 때는 종범인 것 같다 하는 영장 판사의 판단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주범은 누구냐? 주범은 뭐 일, 일부 언론에서는 그럼 주범은 이 조국 장관의 오촌 조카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지만 저는 그렇게 분석하지 않습니다. 주범은 그러니까 판사가 이 영장 판사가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이 사건, 이 사모펀드 사건의 주범은 오촌 조카이거나 아니면 또 다른 사람, 그러면 이제 조국 장관의 뭐 부인이거나 아니면 궁극적으로는 조국 장관까지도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심부름꾼에 불과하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이 사모펀드의 이모 대표나 웰스씨앤티의 최모 대표는 누군가 주범이 있고 그 주범의 종범 정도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영장을 기각했다. 그게 관여 정도와 역할, 피의자의 관여 정도와 역할이라는 것으로 영장 판사가 판단을 한 것이 아닌가, 거기에 기록한 것이 아니겠는가. 그럼 주범은 따로 있다. 자, 바로 이 점이 제가 주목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이 조국 장관의 오촌 조카라는 사람은 왜 들어왔을까? 이 영장 기각 사유, 이거를 아마 외국에서 틀림없이 보고 있었을 겁니다. 그럼 본인은 이렇게 생각하겠죠. 아, 이 이모 대표와 최모 대표라는 사람을 이상훈 대표와 최태식 대표인데 이 사람들을 종범으로 생각하면 검찰이 나를 주범으로 보고 있는 건 아니야? 이렇게 판단을 했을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내가 죄가 굉장히 무거워지는데? 아니야. 이러면 내가 언제까지 지금 아무리 어? 저 조국 장관이 장관이 됐다 할지라도 지금 검찰에서 상당히 세게 달라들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럼 내가 언제까지 외국을 떠돌 수도 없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모 씨와, 그러니까 이상훈 씨와 이 최태식 씨가 아마 자기네들이 빠져나가려고 나를 주범으로 모는 모양인데 나도 들어가서 그러면 이 사람들하고 뭐 대질신문을 하든가, 그래서 내가 주범이라는 혐의는 벗어야 되겠어 라고 생각하고 들어왔을 가능성. 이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가장 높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가 한 역할보다도 실제적으로는 너무 많이 자기한테 혐의가 씌워졌다라고 본인은 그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들어와서 차라리 자기, 자기한테 다 뒤집어 씌운 것을 자기가 일부 혐의를 벗겠다. 자, 그럼 그 다음에 두 번째 의문점이 생깁니다. 그러면 조국 장관의 관여 정도와 역할, 이 부분에 관해서 이 오촌 조카는 검찰에 뭐라고 진술을 할까요? 근데 이 오촌 조카가 웰스 씨엔티의 그 최태식 대표와 한 녹취록, 전화한 녹취록이 나왔었죠. 거기에 보면 조국 장관은 청문회에서 이 펀드 부분에 관해서 나는 모른다, 아는 게 전혀 없다, 내가 한 게 아니다 라고 답할 것이다 라고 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저는 이거는 결국은 정경심 교수를 통해서 조국 장관과 직접 연락을 했거나 아니면 정경심 교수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연락을 했거나, 여하튼 조국 장관이 청문회에서 어떤 이 사모펀드와 관련해서 어떻게 답변할 것이다 하는 것 사전 조율을 했다고 봅니다. 입을 맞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조국 장관이 청문회에서 어떻게 답변할 것인지를 이 사람은 다 알고 있고 그 사실을 최태식 대표한테 얘기한 겁니다. 이렇게 얘기할 테니까 최 대표도 이 부분에 관해서 자금 흐름을 모른다고 해. 그리고 중간에 있는 익성이라는 자동차 부품업체, 그 다음에 익성의 자회사인 아이에프엠, 이차전지업체입니다. 이것들이 다 드러나면 우리는 끝이야. 그렇게 되면 조국 장관도 낙마할 수밖에 없어. 그 당시에는 후보자죠. 후보자도 낙마할 수밖에 없어. 이렇게 지금 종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웰스 씨엔티의 최모 대표한테 그 자금 흐름을 숨겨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최모 대표라는 사람이 이 자금 흐름 숨기는 것을 거부합니다. 왜냐하면 그걸 숨겼을 경우에 자칫하면 본인이 횡령이나 배임 혐의를 다 뒤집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니 그거를 그래서 자꾸 이 조국 장관의 오촌 조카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닌 그 사람한테 빌려준 것으로 해라. 그러니까 익성의 이모 회장한테 빌려준 것으로 하지 말고 칠억 뭐 삼천만 원인가를 그러지 말고 이미 죽은 사람, 죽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 죽은 사람한테 빌려준 거로 해라. 그러니까 이 웰스씨앤티의 이모, 그 최태식 대표가 아니 그걸 죽은 사람한테 덮어 씌울 수가 있느냐. 그렇게는 못하겠다. 그렇게 할 경우에 자칫 잘못하면 본인이 횡령 혐의를 다 뒤집어 쓸 가능성이 있어서 이건 최태식 대표가 본인이 비껴나가려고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의견이 안 맞았죠. 그러니까 아마 이 부분을 검찰에 가서 이 최태, 웰스씨앤티 최, 최태식 대표는 대부분 다 조국 장관의 오촌 조카한테 밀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그걸 벗어나고 그러려면 이제 자, 이 조국 장관의 오촌 조카는 또 이해충돌 얘기를 하죠. 왜 그러냐면 이 이차 전지 육성, 이게 이천십칠 년 칠월 달에 사실은 문재인 정부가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고 이차 전지를 이 에너지를 축적시키는 그런 거를 공공기관에 시설을 하는 거, 이것이 문재인 정부의 목표인 것처럼 그 계획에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에프엠이라는 회사는 그 계획이 나오기 전 한 달 전에 만들어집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달에. 그러니까 이미 이때 아, 이 이차 전지 육성이라는 것이 중점 사업으로 들어간다 하는 걸 알았죠. 알았다는 사실을 그거를 알고 그 아이에프엠이라는 회사를 만드니까, 그리고 나서 한 달 뒤에 문재인 정부가 발표를 하니까, 그리고 나서 한 보름 뒤에 당시 민정수석이었던 조국 장관이 투자를 합니다. 이 사모펀드에. 그렇게 되면 결국은 딱딱 맞아떨어지죠. 결국은 조국 장관, 당시 조국 민정수석으로부터 정보를 입수해서 이 아이에프엠이라는 회사를 만-, 사전에 만들었고, 만든 뒤에 한 달 뒤에 조-, 문재인 정부가 이차전지 육성, 배터리 육성 이걸 발표한 것이고, 그리고 나서 보름 뒤에 투자를 한 것으로. 이렇게 되니까 이 조국 장관의 오촌 조카가 이해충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결국 조국 민정수석의 업무와 이해충돌한다. 이 얘기는 조국 장관으로부터 정보를 입수했다 라고 하는 얘기하고 거의 비슷한 얘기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마 집중적으로 추궁을 받을 것으로 보이는데, 그런데 아마도 자기가 자기 혐의는 벗으려고 하고 그 다음에 이 조국 장관 부분은 끝내 모르쇠로 일관할 텐데, 아니 나는 그거는 그냥 일반 논이다 라고 할 텐데, 이 부분을 검찰이 어느 정도나 추궁해서 밝혀낼 수 있을까 하는 부분은 이제 우리의 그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또 다음에 가능성이 그렇게 높진 않은데 지금 서울중앙지검 팀과 연락을 어떤 식으로 해서 딜, 우리 그 법제도에는 plea bargaining이라는 제도는 없습니다. 미국에는 있죠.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자기가 내가 이만큼 실토를 할 테니까 죄를 좀 면해줘 하는 걸 협상하는 걸 말합니다. 근데 우리는 제도에는 없는데 실질적으로는 약간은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검찰과 딜을 했을 가능성. 무슨 얘기냐면 조국 장관에 관련해서도 내가 요만큼 정도는 내놓을 테니까 대신 내 죄를 좀 줄여달라. 이러, 이랬을 가능성도 없지는 않은데 이건 저는 높, 그 가능성이 높지는 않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이건 더 가능성이 낮은 겁니다. 어차피 내가 이렇게 되고 해외로 계속 떠돌 수는, 떠돌 수는 없는 것 아니냐. 떠돌면 기소, 기소 중지가 될 텐데. 그러니까 이참에 그냥 다 들어와서 내 죄뿐만 아니고 조국 장관과 관련한 내, 나의 역할 이것도 다 털고 나는 그냥 내 죄만큼만 감옥에서 살다가 나올 것이다 라고 정말 정의에 입각해서 모두 다 실토하기로 했을 가능성 완전히 없지는 않죠. 그러나 이 가능성이 저는 가장 낮은, 제가 지금 지금까지 네 가지 가능성을 얘기했는데 그 가능성 중에 가장 낮은 가능성일 것이다. 왜 그러냐면 바로 본인을 믿고 투자해주고 정보까지 주었을 가능성이 높은 그 조국 장관 부부, 아직도 현직 법무장관입니다. 조국 장관 오촌 조카로서는 굉장히 두려운 존재일 것입니다. 자기가 만약에 관련한 얘기를 다 실토했을 경우에 자기한테 가해질 압박, 그 다음에 그 조국 장관 가족들, 친인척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거기에서 자기는 이미 이제 그러면 완전히 왕따가 될 상황, 뭐 가족 진짜 뭐 무슨 뭐 저 족보에서 뭐 파버려 뭐 이런 비난을 받을 가능성, 이런 것까지도 다 고려한다면 아마 정의에 입각한 진술을 할 가능성 저는 거의 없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것을 제가 네 번째로 들었습니다. 자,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의 가능성에 대해서 앞으로 검찰이, 이 중앙지검 검찰이 이 조국 장관의 오촌 조카를 추궁해 가면 하면 갈수록 아마도 실체가 서서히 드러날 것이다. 어, 어떤 것이 제일 가능성이 높을까? 저는 뭐 첫 번째를 꼽았습니다만은, 그래서 조국 장관은 몰랐다 하는 부분을 끝까지 주장할 가능성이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아마도 조사하는데 시간이 좀 필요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